성도 여러분, 주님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5월 순복음 분당 뉴스입니다. 우리 교회는 교회 주변 지역의 어린이들과 학부모들을 초청해 지난 6일 어린이날 기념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이다슬 리포터가 보도합니다.
우리 교회는 지난 6일 꿈나무 학교 주관으로 제4회 꿈나무 학교의 날 어린이 조이풀 페스티벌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 주변 지역의 많은 아이들이 엄마 아빠의 손을 잡고 교회를 찾았습니다. 또한 우리 교회는 올해에도 다문화 가정을 초청하여 지역사회를 섬기는 교회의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또 이 자리에 함께하신 다문화 가정,
행사에 앞서 드려진 개회 예배에서 이태근 목사는 경제적으로 부담이 더해지는 요즘 부담 없이 온 가족이 즐거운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큰 호응으로 이렇게 호응해 주시기를 간절히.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는 좀 이걸 좀 해야 되겠다.
하루를 보낼 수 있는 행사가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놀이터도 만들었습니다.
설교 후에는 성남시 다문화가족지원센터와 성남 이주민센터에 어린이날 선물을 전달했습니다. 개회 예배 후 대성전에서 뮤지컬과 붐붐난타 퍼포먼스가 진행됐으며 야외 행사장에서는 에어바운스, 드럼통 기차, 바이킹, 다람쥐통, 회전그네, 스타스피드 등 놀이 행사와 이동동물원, 포토존, 판박이 등 체험 행사가 열렸습니다. 행사의 주인공으로 참석한 꿈나무 아이들은 각 교구에서 엄마의 마음으로 다양하게 준비한 먹을거리와 재미있고 신나는 놀이기구들이 준비된 놀이광장에서 마음껏 뛰놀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또한 이날 행사에 참여한 지역 주민들과 교회 성도들은 어린이들을 위해 행사를 열어준 우리 교회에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우리 교회가 지역복음화 전초기지로 세운 신동탄교회에서 지난 7일 이태근 목사를 강사로 창립 1주년 기념감사 예배를 개최했습니다.
우리 교회 직할성전인 여의도 순복음 신동탄교회에서 지난 5월 7일 창립 1주년 기념 감사 예배가 개최됐습니다. 신동탄교회 손영환 목사 사회로 열린 예배에서 이종욱 장로회장의 대표기도에 이어 강단에 오른 이태근 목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라는
온 땅이여 야훼께 즐거운 찬송을, 주님의 지경을 넓혀가는 귀한 교회 되기를
부흥되어질 줄 믿습니다.
제목으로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저는 이 교회가 반드시 잘 되리라고 믿습니다. 이 교회가 정말 이 지역의 희망의 등불이 될 줄 믿습니다. 이 교회를 통해서 이 지역이 복음화될 줄 믿습니다. 이 교회가 정말 교회 중에 교회요, 정말 은혜 중에 은혜다. 그런 교회로 하나님이 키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한 이날 예배에서 남선교회 지회장 안병화 안수집사, 여선교회 지회장 김종열 권사, 전도선교실장 문옥숙 집사가 하나님이 주신 충성과 봉사의 사명을 받고 기관장으로 임명됐습니다.
순복음의 오중복음과 삼중축복을 전하고 신동탄 복음화를 목표로 믿음의 경주를 이어온 신동탄교회 성도들은 창립 1주년 감사 예배를 통해 지역 복음화에 더욱 박차를 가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그 밖에 우리 교회 단신입니다.
얼마나 친절하고
우리 교회는 지난 20일 여의도 순복음 양평기도원에서 2017 여의도 순복음 분당교회 가족화합의 한마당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 행사에는 우리 교회 장로, 교역자, 교직원을 비롯해 산하기관인 은혜유치원과 도촌복지관 직원 등 180여 명이 참석해 뜻깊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우리 교회는 가정의 달을 맞아 지난 14일 주일 2부, 3부 예배 시간에 헌화식을 거행했습니다.
그리스도의 보혈을 보여 이 아이가 빛의 자녀가 되도록 이 시온 어린 양과 성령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성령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헌화하노라.
만 6개월부터 36개월까지의 유아들을 대상으로 실시된 헌화식에는 총 24명의 아이들이 부모의 품에 안겨 가족과 성도들의 축복 속에 헌화됐습니다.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헌화하노라.
우리 교회는 지난 19일 한국대학생 선교회 대표 박성민 목사를 초청해 CCC 캠퍼스 미션을 위한 헌신의 밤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박성민 목사는 캠퍼스 선교 협력교회 파트너 처치 감사패를 우리 교회에 전달했습니다. 2017 꿈나무 학교 교사대학 수료예배가 지난달 30일 베들레헴 성전에서 개최됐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앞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정성으로 가르치고 연구해서 가르치면 반드시 열매가 맺혀질 줄 믿습니다.
강사로 초청된 이태근 목사는 다윗을 준비시킨 하나님을 주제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설교 후 교육분과위원회 주관으로 제4회 꿈나무 학교의 날 어린이 조이풀 페스티벌 후원금 전달식이 진행됐습니다. 우리 교회의 모교회인 여의도 순복음교회는 지난 17일 창립 59주년 기념감사 예배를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조용기 목사님을 세우셔서 있어야 내일 미래가 있습니다.
이태근 목사는 대표 기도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이 교회가 베데스다의 목가가 되어서 모든 사람이 병을 고치기
기독교 대한 하나님의 성회 여의도 순복음총회 제66차 정기총회가 지난 22일과 23일 양일간 순복음 인천교회 대성전에서 개최됐습니다.
하나됨의 역사를 이루어야 합니다.
이번 정기총회에서 이태근 목사는 기하성 교단 제1부총회장, 전국지방회 회장으로 선출 재임명됐습니다. 우리 교단의 발전과 지역교회 부흥을 위한 대외적인 성역을 담당하게 됐습니다. 지난 25일 여의도 순복음교회 대성전에서 2017년도 목사 안수식 및 임직예배가 드려졌습니다.
떡에 주님만 의지하고 헌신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 신철자 목사가 이날 예배에서 목사 안수를 받았고 함께 참석한 이태근 목사는 임직자들을 축하하고 격려했습니다.
하늘 문을 여시고 신철자. 여러분들이 예수님 사랑 충만히 받아가지고 사랑으로 목회하기를 바랍니다.
이태근 목사는 지난 24일 여의도 순복음교회 대성전에서 개최된 제43회 순복음 세계 선교대회에서 축사를 전했습니다.
들어오신 분들을 환영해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25일 영산 수련원에서 열린 선교사 수련회 새벽 예배의 강사로 초청돼 은혜로운 말씀을 전했습니다.
감동될 때 헌금하고 감동될 때 개척하고 감동될 때 선교를 떠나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성도 여러분 고맙습니다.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6월 되시기 바랍니다.